이유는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 영어 본문을 해석하고 나면 다신 쳐다보지도 않아요. 다시 말하면 이 내용이란 뜻이죠. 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지난 시간 강의를 들으셨다면 아마 이 내용들이 자연스럽게 생각이 날 거예요. 되게 신기하실 텐데 같이 해볼게요. 나 바울은 I, Paul, 쓰는 중이다. Am writing 이 편지를 this letter. 나는 섬긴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를 섬긴다. I 섬긴다. Serve 그리스도 예수를 Christ Jesus. 나는 사도가 되라고 지명을 받은 상태이다. 그러면 I 지명을 받은 상태이다. Have been appointed 되라고 to be 사도가 an apostle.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셨다. 말하라고 다른 이들에게 그의 좋은 소식을. God set me apart to tell others His good news. 네, 이렇게 했으면 정답을 맞춰보는 일이 되겠죠. I, Paul, am writing this letter. I serve Christ Jesus. I have been appointed to be an apostle. God set me apart to tell others His good news. 다행히 다 맞았네요. 한국말의 개입 없이 영어로 바로 생각하고 말하는 상태. 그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여러분들 계속 낭독하시고 영작하시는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set apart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God set me apart to tell others His good news. 이 부분을 조금 더 모국어로 받아들이게 돕기 위해서 많은 예문들을 set apart가 들어가는 부분들을 넣어놨어요. 해석하시고 낭독하시면 set apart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나의 표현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 네, 이 강의 노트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고요. 블로그 주소는 아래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강의, 로마서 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He promised the good news long ago. He announced it through his prophets and the Holy Scriptures. The good news is about God's Son. As a human being, the Son of God belonged to King David's family line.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he was appointed to be a mighty Son of God. Because he rose from the dead. He is Jesus Christ our Lord. 네, 이렇게 한번 낭독을 했고요. 자, 그럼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He promised the good news long ago. He promised the good news long ago. 자, 그가 되겠고요. Promised 하면 약속하다죠. 근데 약속했다네요. 좋은 소식을. Long ago, long ago 하면 오래전에. 자, 그럼 먼저 동사를 찾으시라고 그랬죠? 동사 찾은 다음부터 여기로 모여보겠습니다. 자, 그는 하나님을 뜻하죠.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좋은 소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는 오래전에 좋은 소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He announced it through his prophets in the Holy Scriptures. 읽으실 때 액센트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아요. He announced 이런 식으로 prophets, scriptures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Announced, prophets 이렇게 읽지 마시고요. Announced, prophets, prophets 이렇게 액센트 부분을 조금 더 세게 읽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그는 announced, 발표하다, 공표하다, 뭐 선포하다, 알렸다, 그것을 it through, 통하여 his prophet, 그의 선지자들, 자, 또는 뭐 예언자라고 많이 알고 있죠. 성경에는 선지자라고 나오니까 선지자로 할게요. In the Holy Scriptures. In the Holy Scriptures 하면 아, Scriptures 하면 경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Holy Scripture 자체가 성경이라는 뜻인데 성경이라고 하면 Holy Bible이 먼저 떠오를 수 있어서 굳이 경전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동사를 먼저 잡으시고요. 여기로 모여볼게요. 자, 그는 성경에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복음을 알렸습니다. 복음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자, 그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해 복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The good news is about God's Son. The good news is about God's Son. The good news 하면 좋은 소식이죠. 복음. 좋은 소식은 뭐뭐이다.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동사 잡으시고 이 앞으로 모여볼게요. 자, 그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또는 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As a human being, the Son of God belonged to King David's family line. As a human being, the Son of God belonged to King David's family line. 해석은요, 뭐뭐로가 되겠죠. 뭐뭐로 뭐뭐로서. 인간으로서, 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죠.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은 belonged, 소속입니다. 속해 있습니다. 어디에 속해 있냐면 to King David's family line. 다윗 왕의 family line 하면 혈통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동사 잡아볼게요. Belonged. 보시면 이렇게 여기로 보일게요. 사람으로서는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 왕의 혈통에 속해 있었습니다. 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의 혈통에 속해 계셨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he was appointed to be the mighty Son of God because he rose from the dead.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he was appointed to be the mighty Son of God because he rose from the dead. 자, 첫 부분 볼게요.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성령의 능력으로 이해하시면 되죠. He, 그는. 자, 이때 he는 아까랑 달라요. 아까는 God이었고요. 하나님이셨고요. 지금 Jesus Christ예요. 자, 그는 was appointed, 지명되었다 또는 지정되었다. To be, 되라고. The mighty Son of God. Mighty Son, 아니, mighty 같은 경우에는 강한 이런 뜻도 되지만 전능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전능한이 조금 더 어, 좋은 것 같아서 전능한으로 할게요. 전능한 아들로 아들이 아들이라고 어, 일컬어졌다, 지명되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이 되겠죠. Because, 왜냐하면 그는 일어났다. Because he rose from the dead. 일어났다. 어디서 일어났냐면 from the dead. 죽은 자들 가운데서. 자, 역시 동사 잡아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He was. 그럼 여기로 모일게요. 가봅니다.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는, 자, 여기 새로운 문장이니까 여기까지, 여기부터 먼저 할게요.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을 이 되라고 지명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로 지명되었습니다. 로 이해하세요. 자, 왜냐하면 그는 rose, 죽은 자들부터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Is Jesus Christ our Lord. 자, 그는 이다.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이다. Our Lord, 우리의 주. 자, 동사 잡아보시면 is 가볼게요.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다. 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위로 잠깐만 올라가서 윗문장이랑 비교해 볼게요. 자, 삼 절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와 있어요. 어떤 표현이 나왔냐면 the Son of God. 그냥 Son of God이에요. 근데 여기는 뭐라고 쓰고 있냐면 the mighty Son of God. 자, 하나님의 아들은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셨는데 죽음에서 일어나신 후에는 전능하신 아들이다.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이다. 이렇게 조금 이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부르는 호칭을 조금 더 격상시켰습니다. 모든 인류의 문제가 바로 죽음이잖아요. 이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성이 된 것 같습니다. 뜻이 어느 정도 이해되셨다면 영작해 보도록 할게요. 뜻이 이해가 안 된다면 이 해석하는 부분만 다시 한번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는 좋은 소식을 오래전에 약속했다. 보겠습니다. 그는 하면 he죠. 약속했다 하면 promised. 좋은 소식을 그러면 the good news. 그 다음 오래전에 long ago. 그 다음 볼게요. 그는 신성한 경전들에서 그의 예언자들을 통해 그것을 알렸다. He 알렸다. Announced. 뉴스에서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는 사람들 아나운서라고 하죠. 그 단어가 바로 announced 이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it 그의 예언자들을 통해 그의 예언자들을 통해 하면 through his prophets 신성한 경전들에서 in the holy Scriptures. 그 좋은 소식은 이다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 네, 그 좋은 소식은 the good news 이다 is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 about the Son of God. 자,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은 속해 있었다. 다윗 왕의 혈통에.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 왕의 혈통에 속해 있었다 볼게요. As a human being, the Son of God. 자, 속해 있었다. 가야 되겠죠? Belonged. 자, 어디 어디에? 자, to King David's, David's family line. 겨우 맞췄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he promised the good news long ago. 오, 다행히 백 점이네요. 자, he announced it through his prophets in the Holy Scriptures. 줄을 잠깐 바꿀게요. The good news is about, 자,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거 about the Son of God 해도 되는데 이 성경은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정확히 못 썼네요. About God's Son, 하나님의 아들. 자, 이것도 틀리진 않습니다. 그러나 본문과 틀리니까 틀린 걸로 할게요. 네, 역시 제가 공부가 좀 <laughs> 부족해요. 자, 그 다음 as a human being, the Son of God. 자, 그 다음에 son 같은 경우에는 이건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에 대한 거니까 대문자로 쓰시는 게 맞겠죠. 여기도 그렇고 틀린 거예요. The Son of God belonged to King David's family line. 어, 여기까지 운 좋게 맞았어요. 자, 어쨌든 틀린 부분이 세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을 낭독할 때 조금 더 유의해서 낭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정리하고 영작을 해보시면 오답은 확실히 줄어들게 되고 정확한 영어를 여러분들이 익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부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령의 능력으로 그는 지정되었다. 뭐뭐이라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성령의 능력으로 그는 하나님의 전능한 아들이라 지정되었다. 또는 선포되었다. 우리나라 성경에는 선포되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볼게요. 성령의 능력으로. 자, by the power of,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He, 그는 지정되었다. Was appointed 이라 to be 하나님의 전능한, 전능한 아들. The mighty, mighty Son. 대문자로 쓸게요. 방금 그런 실수가 있었죠. Son of God. 자, 왜냐하면 because 그는 he 일어났다. Rose 죽은 자들로부터 from the dead.
자, 좁은 데다 쓰느라고 막 구겨서 넣고 있죠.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러면 he 이다. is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우리의 주. 어, 대문자로 쓸 필요는 없고요. Our Lord는 대문자로 쓰셔야 돼요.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점해 볼게요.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he was appointed to be the 어디 갔나요? 아, 여기 있네요. Mighty Son. 어, 대문자 맞았어요. 아, 기뻐라. Of God. 넣어볼게요. Because he rose from the dead. He is Jesus Christ, our Lord. 대문자. 아, 맞았네요. 자, 이렇게 이 작업을 반복하는 거예요. 저도 이걸 특별히 외우거나 하지 않아요. 온 강의하고 바로 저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많이 틀리는데 여러분들은 시간을 꼭 내서 이걸 두 번, 세 번, 많으면 백 번까지 이렇게 해보시면 정말로 영작이 너무 쉬워질 거고, 영작이 되면 그걸 조금 빠른 속도로 머릿속에서 생각이 처리되면 그게 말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영어가 남는 영어 강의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 다음 반드시 강의 노트를 확인하셔서 오늘은 appointed라는 단어를 넣어드렸어요. appointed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을 이렇게 찾아서 넣어드렸고요. 아, by the power가 들어가 있는 구절들을 조금 모아봤어요. 아, 이것도 한번 쭉 보시고 강의 노트 일 권도 그렇고 이 권도 그런데 앞으로 빨간색을 좀 많이 안 쓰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빨간색만 해석을 하고 안 하려는 경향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적어도 한 절은 스스로 다 해석을 좀 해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appointed라든지 아니면 by the power 이런 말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로마서 일 장만 봐도 로마서 십육 장까지 그냥 쭉 direct로 읽을 수 있는 영어 실력이 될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읽는 중에 또 모르는 게 있다면 단어의 뜻을 확인하시고 온전한 해석을 하신 다음에 성경 검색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하나 다 찾아보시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용례를 사용한 예문들을 많이 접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그 뜻을 알게 돼요. 한글의 간섭이나 개입 없이. 자, 그래서 어, 제가 Son of God이라는 표현을 좀 찾아봤어요. 예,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데 바이블 게이트웨이라는 사이트고요. 바이블 게이트웨이도 제가 하단 설명 창에다가 주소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사전을 단 한 번이라도 찾아본 어, 단어가 있다면 또는 구절이 있다면 그걸 쳐서 여기서 확인해 보세요.
어, 이렇게 찾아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로마서 십육 장까지 완독을 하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로마서가 끝난 다음에는 어렵다는, 한글로 읽어도 잠만 온다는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읽어나갈 수 있게 되죠. 로마서 일 장 강의가 끝나는 날에는 현재 상황으로는 기적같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일이 여러분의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작과 낭독을 끊임없이 반복해 주셔서 이 영어 강의를 통해 영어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남았으면 좋겠고요. 또 역시 말로만 하는 것도 여러분 꼭 해보시기 바래요. 예를 들면 He promised the good news long ago. He announced that through his prophets and the Holy Scripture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 또 보고 말하고 또 보고 써보고 이런 부분들 계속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결론. 강의 노트로 같은 구문의 문장을 꾸준히 낭독하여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영작과 낭독을 끊임없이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혹시라도 이렇게 읽어 나가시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신다 그러면 떠먹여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찾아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이블 게이트 웨이 얘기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one by one으로 step by step으로 발전하셔야 돼요. 그게 이 강의를 무료로 공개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영어 습관이었습니다.